우리 함께 음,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해 보겠습니다. 옆에 안 계시면은 옆에 분단 분과 함께 인사해 보겠습니다. 새해 하나님 복 많이 받으세요. 뒤에 계신 분들과 인사해 볼까요? 말씀으로 한 주를 살아갑시다. 네, 교회에서 점심이 제공되지 않았지만은 각자 댁에서 맛있는 음식 먹고 와서 어, 말씀 듣는 자리로 이 자리에 나왔으니까 어, 졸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사회 시간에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 년 그 산업화를 맞이하면서 대가족에서 핵가족 시대로 전환됐다라고 제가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대가족이면은 조부모 세대 그리고 친척들까지 한 집 혹은 그 한 마을에 사는 것이고, 핵가족은 부모와 자녀 세대까지 총 두 세대가 한 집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명절에 귀성이라는 말 자체를 쓰지를 않았는데 이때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부터 이제 명절 때면은 귀성 혹은 귀성길 교통 정체 등이라는 이 말이 생겨났다라고 합니다. 그때로부터 약 지금 한 오십 년 정도가 지나면서 이제는 이 핵가족조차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무슨 시대라고 부르냐면은 핵 개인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핵 개인의 시대. 처음 들어보셨죠? 네, 저도 이제 뭐 유튜브에서 보다가 이게 뭐 맞는 말인가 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이런 이제 책이 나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이, 이 용어를 이제 쓴 사람이 누구냐면은 빅데이터 전문가인 송길영 작가가 있는데 핵 개인의 시대가 되고 있음을 말한다라고 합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사람으로서 그것을 이제 이전부터 예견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그 시대가 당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미 우리나라는 찾아보니까 다섯 가구 중에 벌써 두 가구 정도가 일 인 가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혼자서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 혹은 황혼을 홀로 보내고 있는 어르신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일 인 가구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시대가 되게끔 하는 두 가지의 축이 있는데, 하나는 이 시대가 점점 지능화되고 있다는 것이고 다른 거 하나는 또 고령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점점 학력이 높아지는 남자와 여자가 많아지고 결혼에 대한 조건조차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조건을 쌓는다고 결혼을 하지 않고 점점 나이가 어 이제 그러니까 사망하는 시기가 늦춰지는 고령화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오래 살고 있게 되는 것이죠. 제가 설교 중에 이것을 왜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뭔가 좀 약간 다른 말, 뭔가 오늘 설교랑 무슨 연관이 있을까 싶은데, 작년에 제가 목사고시를 위해서 논문을 작성을 했는데 그 논문 주제 키워드가 저출산 그리고 고령화에 대한 교회적인 대안을 마련하라는 그런 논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계청 자료랑 기독교 관련된 데이터 연구를 하는 곳에 이 통계란 통계는 제가 진짜 많이 찾아봐가지고 수백 개, 뭐 많으면 한 천 개 이상은 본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흥미있는 것은 기독교 인구가 정점을 찍고 감소하기 시작한 그 시기와 일 인 가구가 빠르게 증가하기 시작한 시기가 이천십 년대로 겹친다라는 것입니다. 가구가 축소될수록 여가를 즐기는 사람들의 수가 많아집니다.
어, 명절 연휴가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을 하였죠. 금요일 늦은 오후에 제가 봤는데 남자분들끼리 풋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뭘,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풋살을 하고 있는 것이죠. 평일이면 괜찮은데 풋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토요일에 어, 남자분 셋이서 고급 오토바이 있죠, 그렇죠? 웬만한 경차와 이 소형차보다 비싼 그런 오토바이 타고 계신 남성 세 분이 오토바이를 이제 타고 이제 드라이브를 하고 나서 아마 이제 카페에 오신 것 같습니다. 그런 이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 제가 뭐 여자분들을 뭐 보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 눈에 이게 말씀 준비하면서 그런 분들이 눈에 띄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그분들이 뭐 가족이 있겠지만은 <laughs> 뭐 이제 명절을 뭐 안 갔는지 뭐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이제 이런 시대가 되면 될수록 어 가족끼리 생활하는 것보다 이제 개인적으로 생활하는 것들이 늘어난다라는 것이죠. 어 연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이런 영향들로 인하여서 교회도 영향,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점점 교회에 방문하고자 하는 발걸음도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작년까지 제가 초등 일부를 맡으면서 많이 보았던 게 주말에 캠핑과 또 여행을 가서 못 오는 아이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믿는 부모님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자녀들은 많이들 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부모님과 함께 신앙생활하지 않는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교회에 부모님이 이제 캠핑 가자 하면은, 여행 가자 하면은 교회에 오는 발걸음이 이제 줄어들었다, 들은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또 전도하시면서도 많이 경험하셨을 건데 여러 벽들이 있지만은 이런 사유들로 인해서 교회에 오지 못한다라는 것을 많이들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제 개인 전도가 매우 힘들어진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핵 개인화가 되면서 이웃뿐만이 아니라 나의 자녀, 또 나의 부모, 나의 남편, 나의 아내 전도하기는 더욱 힘들어짐을 모두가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희망은 있습니다. 제가 이 논문을 제출하고 나서 목사님들과 이제 면접을 이제 하는 그때에 논문 가지고 이제 얘기를 이제 하고 있었는데 한 목사님께서 이 동기들을 두고 이야기하셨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그러니까 이제 논문 검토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목회를 한 십 년에서 한 십오 년 정도면 이제 은퇴를 이제 앞두신 분들이고, 저희 이제 후배들을 보면서 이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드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절망적인 상황들, 저출산과 고령화가 되면서 교회에 오는 성도들은 점점 줄어들고 또 교회에 이제 봉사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드는 이 시대를 어 이제 맞이하는 저희 후배 목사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여러분들의 목회 환경이 앞으로 되겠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시련을 함께 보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뭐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말씀이 일 년이 지난 지금도 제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목사 준비를 어 하고 나서 마치면서 들었던 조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하나의 말씀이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개인 전도하기 매우 힘든 시대입니다. 또한 가족 전도하기 매우 힘든 시대입니다. 그러나 어, 어디에 답이 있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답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답을 얻고 그렇게 말씀대로 실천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가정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첫째는 가정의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보시면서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베드로가 한 이 말은 마치 구약시대 때 사무엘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비슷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던 그 말씀과 매우 비슷해 보입니다. 뭔가 느낌이 비슷하긴 하지만은 베드로가 한 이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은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 절 그 이전의 앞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이 사도행전 십 장은 정말 중요해서 그런지 베드로와 어떤 한 이방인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이 한 장 전체의 말씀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장에서도 이 사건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것에 대해서 변호하기 위하여서 교회 지도자들 앞에 섰습니다. 로마 총독이 살던 가이사랴라는 이 도시는 우리가 익히 알듯이 황제 숭배를 위한 기념적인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로마 총독의 관저를 경비하기 위해서 파견된 백부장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바로 고넬료입니다. 황제 숭배를 위해 이름까지 바꾼 이 가이사랴라는 도시에서 로마의 백부장이면 황제 따르기를 넘어서 종교적으로 숭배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 고넬료에게는 로마인과 보통의 로마인과는 다른 점이 많았습니다. 우선 그는 그의 집안 사람들과 함께 유대교로 개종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식민지에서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다면은 나쁜 일을 행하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은 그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돕고 구제하였다라고 말씀에 기록됐습니다. 그리고 유대교 신자로서 다른 유대인들처럼 동일하게 정해진 시간에 예배하고 동일한 시간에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죠. 다음 날에는 그 다음 날에 욥바에 있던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둘의 거리는 걸어서 하루 꼬박 걸어야 하는 거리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둘을 만날 수 있도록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유대인이었던 베드로, 이방인이었던 고넬료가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백부장 고넬료의 환상은 유대인이지만 그리스도를 따르던 사도 베드로를 초청하라는 환상이었고, 그는 하나님의 뜻이라 그것을 생각을 하고 즉시 그 말씀에 순종하여 당시 그의 집에 있었던 사람 셋을 보내어 베드로에게 찾아가게 하였습니다. 또한 베드로의 환상은 부정한 짐승을 먹으라는 매우 이상한 환상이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어온 문화가 있고 종교적 상식에 의하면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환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세 번을 연달아 그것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환상이 끝난 후에 계속 묵상하던 찰나에 고넬료가 하루 전에 이제 그 환상을 꾸고 보내었던 그 사람들이 자기가 있었던 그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찾아왔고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들을 그의 그가 이제 거주하고 있었던 그 집으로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 고넬료에게 향하였고 고넬료는 베드로가 올 것을 이미 알았다는 듯이 자신의 가족과 자신의 친척과 자신의 친한 친구들까지 그의 집으로 모두 불렀습니다. 그러고 나서 조금의 서로가 조금의 경계가 있긴 했지만은 둘은 대화를 나누고 베드로는 우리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참 놀라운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고 또 그가 성령 세례를 받았음에도 그의 마음의 한편에는 여전히 이방인에 대한 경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베드로가 이전에 경험한 말씀들, 또 그가 하루 전에 보았던 그 환상, 그리고 지금 만난 그 여러 이방인들까지 보니까 방금 우리가 읽었던 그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그 말씀이 바로 베드로의 고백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구나. 민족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자들이 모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구나라고 말입니다. 놀랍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지상 명령을 이제야 제대로 이해하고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우리가 아는 지상명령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긴 한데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 가운데에서 베드로가 알고는 있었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야 하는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승천하시고 그동안 그, 그 말씀에 대해서 그가 온전히 순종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던 것을 마음에 두고 열심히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그가 열심히 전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에 불쾌한 이방인들에게 가는 것은 미루고 미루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에서야 베드로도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에 대한 그 예수님의 명령을 확실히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고넬료가 그동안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팥빵 안에 단팥이 빠진 것처럼 중요한 핵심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 바로 무엇입니까?
구약의 말씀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놓쳐서 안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지 못하고서는 구원을 이루었다고, 온전히 이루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전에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신앙생활하다가 지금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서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분들 분명히 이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이유를 뭐 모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그, 그 분들도, 그 가족분들도 하나님을 안다고 합니다. 또한 나도 기도할 줄 안다라고 합니다. 또 그 가족들 중에서는 나보다 찬송가를 얼마나 더 열심히 잘 부르는 분들 있습니까? 어, 제 아내도 한 십오 년 전까지는 가족들과 신앙생활을 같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는 제 아내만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제 아버지 어머니 계시고 이제 동생 둘이 있어가지고 다섯 가족인데 그 가운데 지금 혼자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장모님은 몇 번 이제 들었는데 교회에서 구역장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신앙생활 하시지 않죠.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가족 가운데서 신앙생활하지 않는 분들도 아마 그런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 준비하면서 어, 명절 때만 되면은 이제 예배 드리니 제사 드리니 하는 문제로 영적 전쟁을 치르는 성도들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또 명절 때문에 이동하면서 어, 이 울산 또 이 화정동 주변으로 오셨다가 어, 이제 가정 안에서 예배드리지 못하여서 이 자리에 단일로 오신 분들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지금 당장 보면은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이 믿음 생활, 내가 홀로 하는 걸 너무 힘들지만은 앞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여러분들이 더욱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고넬료의 가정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고 했지만 베드로를 통해 들은 진짜 복음을 통하여 구원받는 역사가 그 가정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각 가정마다 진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가정 안에 뿌려져서 모든 가정이 구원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우리 가정은 무엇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둘째는 가정 구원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아멘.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고 있는 청중들, 즉 이방인이었던 고넬료, 고넬료의 가족, 그들의 친척, 친구들에게 성령이 임했다라고 기록됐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있었던 성령 세례를 이들 또한 동일하게 경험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는 오순절에 디아스포라 유대인과 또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이 성령 세례를 받았다라는 기록이 기록되었습니다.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도 그 자리에 있었지만 이후의 행적들을 볼 때에 여전히 성령 세례는 마치 유대인들의 전유물인 것처럼 생각됐던 것 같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 보시면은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의 성령 세례를 보고 놀랐다고 말합니다. 욥바에서 가이사랴로 올 때 베드로와 함께 세 사람이 함께 왔는데 그들이 놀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잘 알지 못하고 그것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놀랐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와 함께한 그 성령은 불길처럼 번져서 이방인 신자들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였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 자의 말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경험한 한 사람, 베드로의 복음 전파를 통하여서 강력하게 성령이 그들에게도 임한 것, 임한 것입니다. 교회는 초대교회 때부터 늘 말씀과 같이 하였습니다. 물론 그 말씀이 신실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신실한 말씀이 있을 때에 함께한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복음 전파자와 함께하는 그 성령이 듣는 청중에게도 강하게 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많은 초대교회의 발생과 변화는 모두 이 신실한 말씀과 동일한, 동행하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였습니다. 미국 대부흥의 시기 때에도 신실한 한 명의 말씀의 종과 함께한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역사에서 부흥하면 떠오르는 평양 대부흥 운동도 때도 많은 이들이 회개했다고 하였는데 말씀을 듣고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서 변화한 사람들의 당연한 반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불에 빗대어 많이 설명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목을 가진 찬양도 있습니다. 성령의 불길이라는 찬양인데요. 앞에 가사도 정말 좋지만은 제가 이제 감기가 또 이제 들었는데 <laughs> 후렴구만 살짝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 한번 보여주세요. 앞에 가사도 좋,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제 후렴구인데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치자 성령의 불길 하고 나서 이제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거예요. 어? 하는데 아, 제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조금 이, 이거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이제 가사를 좀 이렇게 좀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에는 동일합니다. 한번 가사 보여주세요. 성령의 불길, 성령의 불길 다 동일합니다. 그 뒤에 있는 온 천하 세계 만방에 그 뒤쪽 한번 보여주세요.
뒤에 온 집안 그 부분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네, 거기요. 제가 이제 가사를 좀 바꿨어요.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는 게 가장 좋죠, 그렇죠? 하지만은 이번에 이제 가정에 대한 그 구원에 대한 말씀이다 보니까 제가 한번 가사를 한번 좀 알맞게 바꿔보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성령의 성령의 불길 한번 따라 함께, 함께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성령의 불길 한번 띄워주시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집안 모든 가족에 퍼치자 성령의 불길. 한 번 더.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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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집안 모든 가족에 퍼치자 성령의 불길. 아멘. 네, 방금 이렇게 불렀던 찬양의 가사대로 우리 모든 집안 모든 가족에 성령의 불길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드로와 함께한 이 성령의 불은 불길이 되어서 고넬료의 가족과 친척과 친구들과 세계 만방에 퍼졌습니다. 동일하게 신실한 성도, 신실한 가장과 함께하는 그 성령의 불은 말씀과 함께 여러분의 배우자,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번질 줄을 강력하게 믿습니다. 성령은 베드로와 함께하였습니다. 성령이 함께했기 때문에 그가 깨닫지 못한 지상명령의 말씀을 그제서야 제대로 깨닫게 되었고, 문화 그리고 종교의 벽을 뛰어넘어서 이방인에게 찾아가 말씀을 가르칠 수가 있었습니다. 동일하게 가정 가운데 나홀로 믿는 성도들에게 있는 동일한 성령을 통하여서 성령의 불길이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번질 줄 믿습니다. 말씀과 성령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정은 무엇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셋째는 가정 구원은 가장의 기도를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앞에 말씀이긴 한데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성경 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예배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아멘. 고넬, 고넬료는 유대교 신자로서 예배 부분에서 또 삶의 부분에서 모두 바른 경건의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정해진 시간마다 기도하는 유대교인들의 그 습관일 수 있습니다. 제구시라는 그 시간은 우리 시간으로 오후 세 시인데 그 시간에 본래 유대교인들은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기록됐습니다. 같은 뜻으로 어, 십 장 사 절에도 보시면은 고넬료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됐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고넬료가 무슨 기도를 한 것일까요?
그가 어떤 기도를 했는지 말씀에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가 상달되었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한 다음에 기록된 말씀들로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 그는 더욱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구원을 경험할 수 있기를 기도하였던 것 같습니다. 아마 유대와 그 주변 지역에 퍼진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고넬료도 들었을 것입니다. 특히 유대교와의 충돌이 많았던지라 유대교인들 사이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을 조심하라, 그리스도인들을 배척하라라는 말이 많이 퍼졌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단 사람들 만나지 말라고 조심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예 그냥 말 자체를 안 섞는 게 최고인 것입니다. 그들과 이제 말을 섞으면은 완악해가지고 돌처럼 굳어 있어가지고 거의 뭐 말씀 들을 상황이 안 됩니다. 이제 동일하게 유대교 입장에서 그리스도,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 당시의 초대교회가 이단처럼 됐던 것이죠. 이단처럼 보였던 것이죠. 고넬료가 아마 그 이후에서 기도를 또 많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고넬료의 기도가 응답이 되고 베드로를 만나도록 인도하신 그 상황으로 볼 때에, 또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의 진정한 태도로 볼 때에 그는 자신과 가정이 더욱 확실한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싶다라고 기도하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구원이란 기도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우리의 행위, 노력이라 볼 수 있는 구제나 기도의 열심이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에 의해 이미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것을 두고 말합니다. 이미 구원받을 사람이 정해져 있으니 우리가 전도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이제 기도에 대한 가르침 중에 지금 이것에 대한 답을 잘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대요리 문답 백칠십팔 문답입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백칠십팔 문 기도란 무엇입니까? 입니다. 우리 뒤에 있는 답 백칠십 문의 답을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띄우시죠. 시작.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고백하면서 그의 긍휼을 감사히 인정하면서 아뢰는 것입니다. 화면 잠깐만 띄워주세요. 기도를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깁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은 그냥 한 사람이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목사들, 그리고 신학에서 아주 저명한 그런 교수들, 이런 사람들, 박사들이 모여가지고 이것을 몇 년 동안 연구하면서 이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만큼 심사숙고하면서 이 한 문장 한 문장을 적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가운데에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기도 안에는 불법적인 과정을 거치고 불법적인 결론을 맞이하는 기도는 우리의 소원이 아닙니다. 또한 나의 쾌락을 위한 기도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하는 구원과 전도에 대한 기도는 나의 뜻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것은 충분히 무조건 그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소원으로서 아뢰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이고요. 뒤에 있는 말씀 한번 더 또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동일하게 계속해서 구하라 그러면은 주신다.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만 하고 불평만 하고 기도하지 않았더라도 기도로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반드시 받을 수 있도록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맞습니까? 이미 우리가 무엇이 필요하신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지만 우리의 필요를 우리가 입을 열어 말하여 하나님께서 그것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의 응답을 받아보셨을 것입니다. 기도 응답을 받은 후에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감사하고 그냥 또 동일한 삶을 살아가죠. 기도 응답 받은 후에 또 다른 깊은 기도 제목이 있기 전까지는 기도의 자리로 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에 관한 기도 제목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 죽을 때까지 한 평생의 숙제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의 믿음의 가장일 것이고 여러분의 간절하고 지속적인 기도는 이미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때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 한번 맺겠습니다. 시대는 점점 복음을 또 전하기 어렵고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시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교회로 나오기 힘든 어, 이유 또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나의 이웃과 나의 가족 모두 점, 전도하기 힘든 시대입니다. 그러나 시대가 그렇게 나아가고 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살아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기에 나의 노력과 상관없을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가 무장할 때에 목자님들, 목녀님들, 또 가장 믿음의 가장분들이 이것으로 무장할 때에, 그리고 기도의 끈을 여러분들이 놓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주변에 있는 자들, 나의 이웃들, 나의 기도의 대상들에게 영의 눈을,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난주 교역자 회의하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자가 기도하면은 시간이 지나서 분명히 그 목원들이 돌아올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제 교역자회 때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지만요, 사역, 지난 사역들 피드백도 하고 앞으로 있을 사역도 얘기하고 또 이제 우리 성도님들 사정도 이런 것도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이 말씀 이제 담임 목사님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이제 오후예배 말씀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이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매우 공감이 되면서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습니다. 목자는 목장의 가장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목자 여러분? 또 가정의 믿음의 가장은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어, 기도하면은 때가 지나서 시간이 지나면은 분명 여러분의 가정이 이 자리에, 이 오후 예배 시간에 예배 자리에 함께 앉아 있을 때가 분명히 올 것이라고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신뢰하여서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하여 가정 복음화를 이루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